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제가 현 인천시장님 때문에 이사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다 보니까 당대표님께서는 인천을 탈환해야 되는 막중한 그런 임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혹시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당의 모든 역량을 다 할 건데요. 성공한 국정 운영의 결과로 내년 지방선거를 우리가 완승하는 겁니다. 지방선거 완승을 위해 가지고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 생각이 있고요. 우리 인천시장 당연히 우리 민주당에서 탈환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훌륭하고 많은 분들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여러분 인천에서 선거에서 인천시장만 가져오면 돼요? 구청장 싹 다 갖고 오고 인천시의회 탈환하고 구마다 구의회 다 탈환하고 맞죠? 네.
결국은 지방선거라는 게 중요해서 저는 지금 박찬대 후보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역에서 누가 잘 되냐 보다 민주당이라는 전반적인 지지도가 지방선거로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대통령이라는 행정부의 실적이 풍부해야 되는 거죠. 풍부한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행정부와 입법부가 잘 파트너십을 만들어야 되는데 대통령님께서 가장 편안하게 소통하면서 조직적인 운영에 능한 사람이 지선을 승리하게 만들 거라는 것 때문에 박찬대 후보를 지지합니다.
월요일 날 저녁에 대통령님이 그 정책위원회 상임위원장하고 간사들 불러가지고 저녁 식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님이 정말 고민이 많으세요. 왜냐하면은 이 윤석열이가 완전히 곳간을 싹싹 탈탈 비워가지고 없어요. 그러니까는 대통령님이 하고 싶은 정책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거를 우리가 당에서 뒷받침 안 해주시면은 초반에 분위기 좋다가 내년 되면은 상황이 바뀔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정권이 바뀌었으니 내 삶이 좋아지겠지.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잘 충족시키냐가 제일 큰 과제다. 그런데 이것처럼 어려운 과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박찬대 후보님이 반드시 당대표가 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어려운 국면에 국민들이 보기에 야, 이재명 잘 찍었다, 민주당 잘한다, 민주당 후보 다 찍어주자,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 남동구도 구청장, 시장이 국민의힘이니까 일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물론 대통령이 너무 잘 하시지만. 근데 박찬대 후보님 어디서 만났어요? 인천시장 얘기가 있었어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번 지방선거를 석권하려면 당대표로 나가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